네, 포스코퓨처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근에 포스코퓨처엠이 어, 상승세가 굉장히 무섭고요. 저번 주 금요일날 장대양봉 나오면서 전고점을 돌파했습니다. 어, 지금 제가 찍는 시간이 여덟 시 오십팔 분인데 아침에도 또 상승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파죽지세라는 어, 말이 나올 정도로 어, 추세가 좋고요. 음, 오늘 이제 말씀드릴 거는 간단하게 뉴스 하나 보고 포스코퓨처엠의 최근 상승 이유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그래야 우리가 대응을 하니까 이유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캐파 이천삼십오 년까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포스코퓨처엠의 특장점 두 가지, 그 다음에 투자 매력도 백 점 만점 투자 매력도, 그 다음에 이천삼십오 년까지 목표 주가까지 이렇게 알차게 다루겠습니다. 어, 구독과 어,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이제 좋아요는 영상이 많이 이제 공유가 되는 효과가 있으니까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부탁 좀 드릴게요. 시작할게요. 뉴스 하나만 보고 시작할게요. 최근에 포스코퓨처엠이 일본 배터리 제조사의 음극재 공급입니다. 이거 제가 알아보니까 어, 비밀 계약이어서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는데 어, 일조 이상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세종공장, 어, 대한민국의 세종시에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천연 흑연 음극재를 생산해가지고 일본에 납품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퓨처엠은 지금 타사하고 완전히 이제 차별화가 되는 게 양극재, 그 다음에 음극재, 그 다음에 실리콘 음극재, 그 다음에 전구체까지 전부 다 양산하는데, 이 음극재하고 전구체는 거의 국내에서 독점 수준이고요. 이거는 원래 기존에 누가, 누가 생산했었냐? 중국에서 생산하는 거죠. 그래서 중국을 대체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대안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핵심, 핵심 value chain을 잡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기관하고 외국인에서 굉장히 매수를 많이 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어, 이게 왜 중요하냐면 차별화된 기술을 바탕으로 제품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하고 있다. 그리고 공급망 공, 경쟁력. 왜 일본 업체가 택했냐고 어, 제가 알아보니까 결국은 그거예요. 어, 보조금 받으려고 미국에. 예. 보조금을 받기 위해서는 중국 게 아니고 뭐예요? 한국 거를 채택을 해야 된다. 자, 그래서 이게 지금 핵심적인 거죠. 앞으로 전부 다 한국 걸로 교체 예정이다. 이게 이제 큰 거죠. 이제 시작이라는 거예요. 네, 아시죠?
자, 그래서 어, 이천삼십 년까지 중국 그 부품 소재를 십오 퍼센트 이하로 내려야 되거든요. 쓰지 말란 얘기예요. 광물 빼고는 뭐 전구체 이런 거 못 만드는 거 빼고는 쓰지 말라는 건데, 그 전구체마저도 누가 개발했죠? 포스코퓨처엠이 개발했다. 아주 상당한 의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정리를 좀 해볼게요. 자, 우선 어, 양극재 캐파 삼 사 비교입니다. 어, 엘지화학이 이천삼십오 년까지 오십에서 육십만 톤, 에코프로비엠이 칠십에서 팔십만 톤, 포스코퓨처엠이 오십에서 육십만 톤인데 이 등이죠. 근데 이제 여기에 예, 아까 말씀드린 어, 음극재, 또 전구체, 실리콘 음극재 다 하면은 어, 캐파는 포스코퓨처엠이 예, 백만 톤까지도 가능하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지금 현재로서는 에코프로비엠보다 캐파가 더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 급등 이유는 어, 요건 이제 다들 모르실 것 같은데, 신규 인수권부 증권 상장 폐지, 그러니까 주식수를 많이 줄여놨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상장 폐지되면서 실질 주식수 감소, 유통 주식수 감소하면서 투자 심리가 개선됐다. 두 번째는 최근에 리튬이 어, 올해만 바닥에서 삼십 퍼센트 넘게 올랐는데 어, 지금 일 등인 알버말, 이 등인 칠레 에스큐엠, 알버말은 미국 회사입니다. 삼 등인 중국의 간펑 리튬이 모두 다 뭘 발표했죠? 감산을 발표했어요. 그래서 올해 삼십 퍼센트 올랐고 내년부터는 최소한 보수적으로는 오 퍼센트, 연이에요, 연. 십 퍼센트 정도 매년 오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되게 약하지만 그래도 이게 의미가 큰 게 어, 나중에 목표주가 제가 리튬 가격 오 퍼센트로 상승으로 계산해봐도 확실히 효과가 있어요. 이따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리튬 가격 상승, 최근에 니켈 가격, 코발트 가격도 엄청 올랐거든요. 에, 전 세계에서 금리 내리고 달러가 약세가 되면 원래 commodity, 즉 원자재가 반등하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일조 천억 유상증자 완료로 이제 재무구조도 안정되고 생산 캐파를 늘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디 늘리냐? 캐나다에 늘리고요. 광양, 포항 이렇게 세 곳에 늘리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불확실성 해소. 그러니까 어쨌든 자금 유치했다 이거죠. 어, 거기서 절반 물량은 포스코홀딩스에서 또 되다 보니까 뭐 부담도 없고. 자, 포스코퓨처엠의 어, 지분의 육십 퍼센트는 홀딩스가 갖고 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정리하면은 특장점, 양극재, 음극재, 수직계열화 했고 아이알에이 충족 조건을 어, 채운다. 그래서 아이알에이 채우려면 포스코퓨처엠을 써야 된다. 그래서 리튬과 니켈, 흑연 모두 포스코그룹 내에서 조달하니까 안정적인 광물 확보를 할 수 있고 마진도 더 높죠. 포스코퓨처엠은 어, 이천삼십 년까지 양극재 마진이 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가요. 이게 상당한 경쟁력이다. 그래서 미래를 보면 포스코퓨처엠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글로벌 수요처가 다양해요. 지엠, 엘지엔솔, 삼성 에스디아이 등과 대규모 계약을 해가지고 지금 수주잔고가 백조가 넘었거든요. 이것도 안정적인 좀 성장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타사는 어, 다 적자인데 지금 포스코퓨처엠만 분기 흑자가 오백억이 넘어요. 이것도 좋죠. 자, 종합적으로 정리하면은 경쟁사보다 우위에 있는 수직계열화와 캐파 증설, 아이알에이 강점을 갖고 있다. 자, 투자 매력도 백 점 만점입니다. 일단 기술력, 양극재, 음극재, 복합생산, 아이알에이 수혜 다 벗어 십팔 점, 공급망, 리튬, 니켈, 흑연 모두 조달, 캐파 확대 백 점 만점에 백 점이죠. <clears throat> 성장성, 어, 복리로 연평균 사십오 퍼센트 성장한대요. 그리고 엘에프피까지 갖췄다. 이십 점, 고객처 십팔 점. 자, 그래서 결국은 구십삼 점. 아, 굉장히 높은 점수예요. 현재 피이알이 이백이지만 고평가지만 성장률이 올라간다. 그래서 정리하면 이천삼십 년 주가 사십일만 원, 이천삼십오 년 이백만 원입니다. 연평균 이십구 퍼센트 수익. 자, 리튬 가격 오 퍼센트 상승하고 피이알은 칠십 배 적용. 예, 굉장히 보수적으로 적용한 거죠. 네. 그래서 오늘도 지금 소폭 네, 상승 중입니다. 장도 굉장히 지금 좋아요. 네, 장도 굉장히 좋아서 어, 지금 이제 지수가 삼천이백을 다 가고 있네요. 물론 이제 최근에 너무 많이 올라서 좀 숨고르기 할 것 같아요. 네, 숨고르기 할 것 같으니까 좀 기다려 주시고요. 어, 저희가 이제 이벤트를 좀 준비했는데 두 가지예요. 첫째는 뭐냐면은 이제 차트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에이아이로 분석한 목표 주가인데 요건 정말 재밌습니다. 연간 저희가 삼천만 원 내고 있는데 어, 종목을 딱 입력을 하면은 매수 매도 타점이 나와요. 그래서 요거를 피디에프 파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종목명 당연히 어, 포스코 퓨처엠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너무 기니까 포퓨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 그럼 포스코 퓨처엠 주주분들이구나. 그래서 급등락이 심하잖아요. 그래서 매수 매도가를 에이아이가 분석해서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드리니까 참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선착순 딱 열 분만 드릴게요. 참여 방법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두 글자 보내주시면 돼요. 아, 그리고 나는 포스코 퓨처엠 말고 아, 다른 것도 궁금하다고 하시면 다른 것도 보내주세요. 어, 뭐 예를 들면 뭐 에스케이이노 이렇게 보내주셔도 되고, 뭐 포홀, 뭐 아니면 뭐 삼성전자 이렇게 보내주셔도 됩니다. 요거 보내주시고, 뭐 아시겠지만 저희가 그리고 텔레그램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거는 조금 이따 공개하고요.
보시면은 지난주 금요일날 드렸던 거 테슬라 자율주행 관련주 탈플라스틱 두 개죠. 자, 이녹스란 종목 드렸죠. 칠천칠백육십 원. 그리고 삼육물산 구천 원 매도 드렸고, 이게 이제 삼 일날 드렸네요. 삼 일날. 자, 두 개만 볼게요. 시간 관계상. 어, 요거는 어, 물리신 분들 수익 내시라고 하는 거니까 꼭 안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녹스 도달했네요. 만 이천 원 목표가 들었는데 축하드립니다. 이건 실시간으로 도달한 거니까 의미가 있네요. 그죠? 자, 오십 퍼센트 수익 달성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삼육물산. 야, 이거는 진짜 몇 프로가 오른 거예요? 오천 원부터 들어가지고, 자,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팔 일 만에 와, 백십 퍼센트 달성했네. 백십 퍼센트 수익률. 축하드립니다. 자, 그래서 요거 텔레그램 참여하실 분들 안내 드릴게요. 간단합니다. 어, 삼 일 후에 오십 퍼센트 수익을 드리고 있고요. 선착순 요거는 딱 백 분이에요. 지금 오십구 분인가 들어오신 것 같고요. 참여 방법, 휴대전화하고 피씨 일시정지 버튼 잠깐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로 단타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돼요. 이거 순차적으로 드리고 있어요. 구독료는 뭐예요? 네, 좋아요 눌러주시면 돼요. 구-, 구독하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왜 그러면 갖고 왔냐? 차트가 좋습니다. 우선 수급, 최근에 기관하고 외인 어, 엄청나게 매집했고요. 매집하고 있고, 자, 보시면 바닥에서 이렇게 올라오죠. 어, 구만 오천 원부터. 자, 일단은 차트 보시면 이십일선은 완전 돌파해서 지금 상승 초입 완전 정배열 도입했고요. 이평선을 모두 돌파한 골든크로스라는 거, 이게 중요하고. 자, 그리고 일봉도 아니고 주봉도 돌파했어요. 지금 보시면 양봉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팔 주 연속 한 번 빼고 다 상승했기 때문에 이거는 추세 상승이라고 봐도 무방하다라고 보는 거죠. 이해 가시죠? 자, 그래서 지금 추세가 완전히 전환됐고, 지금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도 매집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럼 정리하면 일봉상 상승 추세, 주봉상 상승 추세, 외국인과 기관이 모으는 어, 그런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초입에 잡으셔도 좋다. 눌림목 시 분할 매수 가능. 아셨죠? 자, 그래서 목표 주가는 다 공개해드렸고, 구체적인 매수 매도 타점 잡으시려면 아까 말씀드린 종목 대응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종목명 포퓨 보내주시면은 에이아르 분석한 목표가 이거 피디에프 파일로 넣어드리니까 네, 귀찮아하지 마시고 보내놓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